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벌써 십일월 달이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조금 전에도 운동하러 공원에 잠시 나갔더니만 낙엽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벌써 시간이 떨어지는 소리가 요란하게 들려오는 십일월 달입니다. 한 해도 여러분 잘 마무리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그런 십일월 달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이성창 목사의 행복한 성경 이야기 출애굽기 십육 장 십 절 <clears throat> 말씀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과 사람은 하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은 하나다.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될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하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은 한 운명이고 그리고 함께 살아가야 할 존재다 하는 그런 뜻이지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 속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가리켜서 말하는 것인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양이 나오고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게 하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목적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예수님께서 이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이다. 사람이 하나님의 모양이다. 그 뜻이 뭐냐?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말씀 속에 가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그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모양이 되고 하나님의 형상이 된다 하는 것이지요.
사람 안에 하나님께서 들어오심으로 인하여서 사람과 함께 사는 것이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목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을 절반을 썼던 사도 바울이 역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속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결국은 뭐냐 하면 예수가 내 안에, 내가 예수 안에 있는 것을 가리켜 말하는 겁니다. 예수가, 예수님이 나와 함께, 내가 예수 안에, 그러므로 인하여서 함께 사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모두가 가야 할 것은 십자가를 통과해서 예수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구속이고 구원이고 천국이고 우리의 목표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어디냐? 예수 안으로 가는 것입니다. 예수 안으로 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예수 안으로 갈 수가 있느냐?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에서 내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거듭난 사람이 되어질 때, 그때 예수가 내 안에, 내가 예수 안에 거하는 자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예수와 내가 연합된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창세기 삼십오 장 십팔 절을 보면 몸과 혼의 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육체에 혼과 영이 떠나가는 것을 가리켜서 죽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네. 오늘 저녁에 내 영혼을 불러가면 예, 죽음이다, 이 말을 하는 거지요. 죽음이다. 그래서 어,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 어, 하나님과 분리되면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딴 것 없고 하나님과 내가 분리가 되면 죽음이고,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영생이신 생명이신 하나님과 내가 연합이 되어질 때 그 영원한 생명이 내 가운데 흘러 들어올 때, 접붙여질 때 그것을 가리켜서 영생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부부가, 아, 부부가 결혼을 해서 부부가 되면 남편의 일이 내 일이 되고 아내의 일이 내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 일 내 일 따로 없다는 겁니다. 예. 남편이 잘 되면 아내가 잘 되는 것이고, 아내가 잘 되면 남편이 잘 되는 것이고, 왜 그렇습니까? 한 몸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잘 되면 내가 잘 되는 것이고, 내가 잘 되면 하나님이 잘 되는 것이고, 왜? 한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연합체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 큰 사돈이 아, 지금 좀 몸이 아픕니다. 그래서 큰 사돈이 몸이 좀 아파서 병원에 있는데, 아, 그 큰 사돈이 아프면 우리 딸이 아프고, 우리 딸이 아프면 또 내가 아프고, 아, 내가 아프면 우리 <clears throat> 집사람이 아프고, 또 우리 사위가 아프면 우리 손자가 아프고, 뭐 이리저리 다 연결되어져서 아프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된 자, 사람들을 가리켜서 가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생명의 관계로 연결되어져 있는 관계가 바로 가족이라는 거죠. 가족이라는 것은 한 사람이 아프면 다른 사람도 아프고, 다른 한 사람이 기분이 좋으면 다른 사람도 기분이 좋은, 그것이 바로 가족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 모두는, 우리 모두는 결국은 아담이 창세기 삼 장 구 절에 하나님과 분리되어졌을 때 두려움이 오게 되어졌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분리가 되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두려움이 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운명은 하나님께 달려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운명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왜? 그분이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잘 되면 내가 잘 되는 것이고, 내가 잘 되면 하나님이 잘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주시기를 원했습니다. 가나안 땅, 우리가 잘 아는 가나안 땅, 땅을 주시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겠다. 아, 땅을 하나님께서 어, 말씀을 하셨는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주시려고 했을까? 그 땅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잃어버린, 사탄으로 말미암아 잃어버린 땅을 회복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성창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범안로 삼십칠 다시 육 번지가 이성창이가 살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성창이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땅이 삼십칠 다시 육 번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에, 그렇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어, 이 모든 일을, 어, 하시기 때문에, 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통치를 보기만 하면, 어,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바로에게 갔다 오너라. 하나님 갔다 왔는데요. 예, 그러니까 말도 안 들어가던데요. 예, 비웃던데요. 무시하던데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합니다. 또 가라. 다시 갔다 오너라. 바로에게 다시 갔다 오너라. 그 모세와 아론이 다시 가면 여호와가 누군데? 응? 여호와가 누군데? 나는 여호와를 모른다. 어, 너나 여호와 알아라. 나는 필요 없다. 어, 너희는 여호와 필요한지 몰라도 나는 여호와가 필요 없다. 이렇게 무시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이 당황하고 수치를 당하고 욕을 먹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있는 가운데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또 갔다 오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난감한 거지요. 난감한 거죠. 하나님이 가라니까 안 갈 수는 없고 가니까 또 수치를 당하고. 그래서 모세가, 모세가 나는 입술이 둔한 자입니다. 그렇게 말을 했는데 안 그래도 말을 잘 못하는 음, 모세인데 말 잘하는 아론과 같이 갔는데도 불구하고 어쩌라고, 뭐 여호와가 누군데, 예, 너나 여호와 믿어라, 나는 여호와 필요 없다, 이렇게 막 이렇게 바로 왕이 이야기를 하니까 그 앞에서 한마디도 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 예수가 누군데, 예, 뭐 어쩌라고, 예, 나는 예수가 필요 없다. 제가 그 <laughs> 주일학교 다닐 때 항상 어, 비웃는 사람들이, 어, 아저씨들, 어, 주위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려면 내 주먹을 믿어라, 뭐 그런 소리를 얼마나 들으면서 살았어요. 그러니까 아, 그런 사람들 앞에 우리가 섰을 때, 섰을 때 무슨 말을 하겠나 이 말이죠. 예? 무슨 말을 하겠나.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어, 말이 통하지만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에 항상 우리는 아, 되겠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저 사람 되겠나? 안 되겠지? 응? 안 되겠지? 안 될 끼라. 어, 안 될 거다. 어. 항상 우리의 생각이 먼저 우리를 다스려 버립니다. 다스려 버립니다. 그래서 어, 바로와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당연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당연한 일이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된다 이 말이에요. 당연하다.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또 갔다 오너라. 예? 바로에게 갔다 오너라. 모세야 오늘 또 갔다 오너라. 갔다 왔는데요. 내일 또 갔다 오너라. 갔다 왔는데요. 또 가거라. 계속해서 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답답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가라고 하실 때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 하나님이 나를 소망교회에 보내실 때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세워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면 우리는 가서 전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되는 것입니다. 손현보 목사님께서 이번에 강의하시면서 그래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사모님들 뭐 여섯 사람인가 나오라 해서 전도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가니까 목사님들이 다 어렵습니다. 사모님 어렵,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어렵습니다. 대부분 다 어렵다 그랬어요. 그래 다시 물었어요. 어떤 목사님한테, 목사님은 어떻게 교회를 다녔습니까? 친구 따라가, 친구 때문에 교회를 갔습니다. 친구 왜 따라갔습니까? 교회에서 햄버거 준다 해가지고 <laughs> 햄버거 준다 그래가지고 친구 따라갔다가 교회를 당기, 댕기게 되고 그래 목사가 됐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손현보 목사님이 어, 그 저 저 어, 친구 따라 햄버거 하나 사, 어, 얻어먹으러 갔다가 어, 목사가 됐는데, 예? 전도하기가 얼마나 쉽냐 말이야. 우리 교회 햄버거 한 개 줄게, 같이 가자. 이게 얼마나 쉽단 말이야. <laughs> 그래서 한참 동안 아, 이 전도가 어렵다는 것을 깨는 한 시간 동안 그걸 하시더라고요. 예? 어떤 분은 어떤 분은 뭐 어, 어떤 분이 또 어, 상냥하게 인사를 잘해줘가지고 교회에 갔다. 그래서 인사만 잘하면 전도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손현보 목사님이 아주 전도에 대해서 쉽게 에, 이야기를 하시는 것을 에, 들을 수가 아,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하나님이 계획이 있구나. 예, 저 사람에게 발걸음이 인도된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 이런 걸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 예, 그래서 어, 오늘 우리는 예, 가면은 어, 전하게 되고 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게 된다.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그 계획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아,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계획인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다고 하면 어, 예수를 거부하고 예수를 어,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모르면 예수를 싫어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예수거든요. 어, 예수, 예수를 통한 구원, 예수를 통한 축복, 뭐 다 그런 거죠. 어, 우리 교회도 과거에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만은 어, 그 과정이 다 있습니다. <clears throat> 서울의 동기 목사님께서 어, 거기에 복음을 받아들이고 오직 예수만 전한 거죠. 그러니까 종교개혁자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뭐 이것만 어, 전했는데 교인들이 다 싫어한다는 겁니다. 아이고, 예수 이야기 좀 그만하세요. 어? 예수 이야기 말고 재밌는 이야기 좀 해주세요. 재밌는 설교 좀 해주세요. <laughs> 재밌는 거, 어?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서 힘들게 살다 왔는데 힘나는 거, 그리고 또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할 수 있는 거, 에, 그런 거 좀 어, 설교해 주지, 좀 제발 예수 이야기 좀 하지 마세요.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참 너무나 아슬아슬한 이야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 나라에도 웃기는 목사님이 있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다 좋아하는 거예요. 왜? 웃기니까. 예? 재밌다는 거예요. 재밌고 웃기고 재밌고. 근데 요즘에 그 목사님 어떻게 됐습니까? 예? 웃기, 웃기는 것이 좋은 게 아닙니다. 재미, 재밌는 것이 좋은 게 아닙니다. 교회 재미로 댕깁니까? 음? 오늘 우리는 예수 때문에 교회를 다니는 거죠. 예수 때문에 재미가 있고, 예수 때문에 즐거움이 있고, 예수 때문에 축복이 있고, 예수 때문에 구원이 있고, 예수 때문에, 예수가 빠져버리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고기가 물을 싫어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건 죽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예수 때문에, 예수로 인하여 예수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한심한 종교가 유대인들이죠. 왜? 유대인들은 복음의 핵심인 예수를 빼버렸다는 겁니다. 예수 없는 모세를 믿고, 그리고 예수 없는 모세 오경을, 성경 모세 오경을 믿고 예수를 완전히 빼버렸다는 겁니다. 믿, 믿으나 마나죠. 음. 그들에게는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다는 걸 알아야 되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이 왜 그렇게 외식하는 자라고 예수님에게 책망을 당했느냐? 그들의 기도도 잘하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고 금식 기도하고, 예? 거기에 성경도 많이 알고 성경도 기록하고, 예? 엄청난 경건 생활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에게는 빠진 것이 하나 있는데 예수를 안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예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가. 예수가 없는, 예수가 없는 종교는 바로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가 없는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이단입니다. 그래서 왜 우리나라에도 대한예수교 장로회 소망교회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까? 예수가 중심이라는 거예요. 예수 빠져버리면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종교는 내가 중심이 되는 것이 종교잖아요. 내가 하는 것이 종교고 내가 있고 예수가 없는 것이 종교입니다. 예? 그런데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가 중심입니다. 예수가 하는 것입니다. 나는 없어져야 되는 것이고 예수가 나타나는 것이 바로 신앙이라는 겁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만 왜곡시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어떻게 왜곡시키느냐 하니까 사랑의 십자가로 변질시켜버립니다. 왜곡해버립니다. 십자가는 사랑이다. 사랑의 하나님이다. 응? 사랑의 십자가다. 예? 그리고 희생의 십자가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희생의 십자가다. 내 대신 죽어주신 그 귀한 사랑, 사랑의 십자가다. 이렇게 무마시켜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는 그런 사랑의 십자가, 희생의 십자가가 아닙니다. 예수님 내 대신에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예? 얼마나 아프셨나, 못 박힌 그 손과 발, 예? 성찬식 할 때마다 예수님 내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러면서 흐느껴 울고 통곡하고 회개하고 야단을 합니다. 근데 그때뿐이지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는 사랑의 십자가, 우는 십자가, 눈물 흘리는 십자가, 희생의 십자가, 그런 십자가가 아니라 오늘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나와 예수와 함께 사는 십자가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십자가는 예수와 내가 함께 죽고 함께 다시 살아나서 함께 사는 것이 바로 십자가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사랑의 십자가, 희생의 십자가, 그것은 의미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어, 복음에 있어서 가장 지켜야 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왜곡되고 변질되는 것이라고 어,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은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사람이 하나 되자는 뜻입니다. 음? 하나 되자는, 눈물 흘려라, 가슴 아파해라 그런 뜻이 아니라 너와 내가 예수 안에서 이제는 다시 함께 살자. 예? 분리됐던 우리가 함께 만나서 함께 살자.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원뜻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올바르게 전달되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사탄은 왜곡시키고 어, 변질시킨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을 교회 안에서 자꾸만 밀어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교리가 흥왕할 수 있도록 만들어버립니다. 교회 안에 말씀은 없고 교리가 가득하게 아, 넘쳐난다는 것이죠. 그 결과로 교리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는 갈기갈기 교회가 찢겨지고 나누어지고 분쟁하고 싸우는 경우들이 넘쳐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가 자기들 교회 교리와 다르면 핍박하고 죽이기까지 했는데, 개혁교회 또한 자기들의 교리를 따르지 아니하면 거부하고 핍박하고 죽이기까지 서슴없이 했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의 교회도 합동이니 통합이니 기장이니 기감이니 뭐 하나님의 성회니 오만 교단이 있습니다만은 왜 다 짜갈라졌느냐 하면 교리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교리가. 그래서 어 그래서 아, 강단 교류도 교류도 안 하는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 교회나 아, 교류하는 게 아닙니다. 교리가 어느 정도 비슷해야 교류를 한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교류가 어, 비슷, 교리가 비슷하지 아니하면 음, 교회로 어, 교류, 교류도 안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왔다 갔다 인사도 안 한다 이 말이에요. 쉽게 이야기하면 음? 그 정도로 교리를 강하게 마련해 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교회 안에 가득해야 되는데 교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지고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교리가 넘쳐나게 되어지니까 서로 마찰이 일어나고 서로 싸우고 분쟁하고 서로 이단으로 정죄하고 저주까지 하는 일들이 아, 일어나고 있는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는, 초대교회 때는 예수 외에는 없었습니다. 예, 예수 외에는 없었습니다. 의식이, 의식이나 교리나 전통이나 이런 모든, 음, 그 교리나 이런 것들은, 아, 초대교회에는 어, 없었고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성찬식에 오직 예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되는데 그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를 밀어내고 사람과의 분쟁을, 어, 일으키는 교리로 대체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장로교회의 칼빈이 큰 일을 했지만 칼빈이 교회를 지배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가 교회를 통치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고 칼빈의 정치, 그, 그러니까 민주적인 정치가 자리를 잡아서 교회는 날마다 회의를, 사람들의 회의를 거쳐서 서로 분쟁하고 갈등하고 싸움을 일어나는 그런 교회가 되어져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칼빈에게 우리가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는 예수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가 중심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바로 왕의, 바로 왕에게로 가라. 예? 한 번 가고 두 번 가고 갔다 오느라 또 가라 또 가라 한 열 번을 넘게 가잖아요. 예? 열 번을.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이 있겠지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나갔을 때 결국은 하나님께서 바로 왕을 엎으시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내는 여호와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만방에 드러나게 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졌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호와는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여호와는 되게 하시는 하나님. 여호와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발생시키시는 하나님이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자리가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그 직장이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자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있는 사업장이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자리입니다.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이 계획이 있는 자리입니다. 오늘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오늘 우리가 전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는 그 말씀, 십자가의 그 말씀, 하나로 함께 살아가는 이 말씀을 우리가 전함으로 인하여서, 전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가정에도 예수가 중심이 되고, 우리의 직장에도 예수가 중심이 되고, 우리의 교회 안에도 예수밖에 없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축복된 나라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녁에도 주님 안에 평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 주일날 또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